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건프라는 한정판으로 발매된 하이그레이드 디오리진 헤비 건담입니다. 에프에이 칠팔이라는 형식 번호를 사용하는 헤비 건담은 이 형식 번호에서 알 수 있듯이 프라모 건담 계열의 두 번째 기체입니다. 원작 애니메이션에서는 일 년 전쟁 종전까지 건담이 딱 한 대만 나왔지만 아시다시피 지금은 외전 설정들이 계속 나오면서 건담 타입 기체들이 엄청나게 늘어난 상태죠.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프라모 건담 계열 기체들입니다. 외전에 등장하는 연방군 에이스 파일럿에게 지급되었다는 설정으로 여기저기서 간간히 등장하고 있죠. 프라모 건담 계열은 퍼스트 건담의 강화판 기체라는 설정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고기동형 자쿠투와 비슷한 포지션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물론 그만큼 인기가 있지는 않아서 고기동형 자쿠투만큼 건프라로 우려먹어지고 있진 않지만요. 자, 이 프라모 건담 계열 기체들은 엠에스브이 초반부터 등장해왔기 때문에 짚어봐야 하는 역사도 엄청나게 길고 외전 등장 모빌 슈츠까지 합치면 종류도 엄청 많은데다가 등장할 때마다 설정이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참 여러모로 이야기거리가 많은 녀석들인데요. 프라모 건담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건 이것이고, 프라모 건담이라는 이름이 처음으로 붙은 건 이것이며, 애니메이션의 주역으로 등장한 유일한 프라모 건담은 또 이 녀석인데 디오리진 건프라로는 또 이 헤비 건담만 나와 있어서 도무지 한 가지 컨셉으로 집중이 어려운 희한한 시리즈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 프라모 건담 계열 기체들 중에서 유일하게 디오리진 버전 설정이 제대로 잡혀있는 헤비 건담에 대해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사 년 엠에스엑스에서 처음 등장한 이후 계속 쌓아올려진 헤비 건담의 설정들이 디오리진 엠에스디에서 어떻게 갈무리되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엠에스브이에서 처음 설정이 공개됐던 프라모 건담은 코믹스인 프라모 쿄시로에 등장했던 퍼펙트 건담의 설정에 엠에스브이 특유의 밀리터리스러운 설정을 덧붙여서 새로 만들어진 기체였습니다. 설정상 이 녀석은 퍼스트 건담에다가 초밤 아머와 추가 무기를 더해 방어와 공격 양측의 강화를 시도한 기체였죠. 또한 늘어난 중량을 커버하기 위해서 다리 부분에는 보조 추진장치가 설치되었습니다. 그러나 원래 건담은 증가 파츠가 붙을 것을 상정해서 설계된 기체가 아니었고, 그렇기 때문에 추가된 장갑과 무기들을 본체와 연결하기 위한 추가적인 구조가 필요했습니다. 이 부분들은 아무래도 전투 시 불필요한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효율적이지가 못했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것이 바로 헤비 건담입니다. 이쪽은 건담에 추가로 장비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아예 강화된 장갑을 사용해서 일체화를 이룬 기체를 컨셉으로 하죠. 그러니까 장비 교환을 통해 일반적인 건담과 프라모 건담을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던 프라모 건담과는 다르게 헤비 건담은 일반적인 건담으로 환장할 수 없는 기체가 된 것입니다. 쉽게 말해 범용성을 버리는 대신에 효율성을 얻은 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풀아머 건담 삼 호기라고도 불리우는 건담 칠 호기는 풀아머 건담과 헤비 건담 양쪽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본체인 건담에 추가 부품이 마운트되는 부분을 미리 만들어두는 등 추가 장갑이 붙을 것을 상정하고 다시 설계된 기체입니다. 자, 헤비 건담의 또 하나의 특징은 Gatling gun과 미사일 발사기를 결합한 프레임 런처라는 무기입니다. 그리고 어깨에는 빔 캐논이 달려있죠. 풀아머 건담의 경우에는 어깨에 무기가 미사일 발사기이고 오른팔에 달려있는 게 빔 캐논이었으니까 두 기체에서 빔과 폭약 무기의 위치가 서로 바뀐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주세기 칠십구 년 십일월 헤비 건담의 개발 계획은 제대로 시작도 하기 전에 폐기되고 말았습니다. 본격적인 개발이 시작되기도 전에 일 년 전쟁이 연방의 승리로 기울어진 데다가 아무로레이가 건담으로 혁혁한 전과를 올리게 되면서 건담의 강화 플랜 자체의 필요성에 의문이 제기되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종전 이후 지온군이 가지고 있던 소행성 페진을 연방군이 점거한 이후 이곳을 모빌 슈트 개발 시설로 운용하게 되면서 헤비 건담의 개발이 재개됩니다. 여기에서 헤비 건담은 총 세 대가 제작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MG 한정판으로 발매되었던 벽돌색 기체가 일 호기이고 프라모 건담과 흡사한 녹색 흰색 조합이 이 호기이며 검정 흰색 조합이 삼 호기입니다. 이 삼 호기는 대기권 진입 실험 도중에 파손되었다는 설정이고 나머지 두 대는 헤비 건담의 운용 테스트에 활용되었다는 설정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구 년 엠에스브이알에서 헤비 건담 이 호기에 추가 설정이 붙게 됩니다. 특히 엠에스브이알 외전 코믹스인 조니 라이덴의 귀환에서는 클론이자 강화인간인 잉그리드 제로의 전용기로 붉은색 헤비 건담 이 호기가 등장했는데요. 우주세기 구십 년을 배경으로 하는 작품의 시점치고는 완전 구형 기체지만 대신 여기에는 바이오 센서를 장착해서 성능을 커버한다는 설정으로 등장했었죠. 또한 이 엠에스브이알에서 무기 설정이 몇 가지 추가되었는데 드럼 모양의 배터리가 추가되면서 잔탄수가 팔십 퍼센트 증가한 custom 빔 라이플과 사거리가 이십 퍼센트 증가한 custom 바주카, 그리고 세로로 접혀지는 방패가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의 설정들을 기반으로 디오리진 세계관의 헤비 건담의 설정이 다시 만들어지게 됩니다. 디오리진 엠에스디에서 헤비 건담은 국제형 건담의 각종 장비를 장착한 화력 강화 시험기인 건담 에프에스디를 거쳐 중장갑과 중화기를 컨셉으로 하는 강화판 건담으로 개발되었다는 설정입니다. 다만 국제형 건담을 기반으로 육상형으로 개발된 에프에스디와는 달리 헤비 건담은 퍼스트 건담을 베이스 기체로 우주에서 사용할 것을 상정해 제작되었습니다. 기체 자체의 설정은 엠에스브이 시절과 거의 동일합니다. 건담의 추가 장비를 장착하는 프라마 건담과 강화 장갑 동체인 헤비 건담으로 개발 계통이 나누어지는 것도 동일하죠. 무기의 설정은 이천구 년판 엠에스브이알의 것을 계승해서 프레임 런처를 포함한 custom 빔 라이플, 세로로 접히는 실드, 그리고 개량형 하이퍼 바주카가 장비됩니다. 이 바주카는 엠에스브이알에서는 사거리가 늘어났다는 설정이었는데 디오리진에서는 조준 능력이 향상되었다는 설정으로 설정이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자, 그런데 원작 설정에서 일 년 전쟁 이후 개발되었던 것과는 달리 디오리진에서 헤비 건담은 일 년 전쟁 도중 이미 개발되었다는 것으로 설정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전쟁 도중에 활약이 불가능했던 원작과는 달리 디오리진 설정에서는 일 년 전쟁의 주요 전투에서 활약할 기회를 얻게 되었죠. 실제로 디오리진 외전 코믹스인 쿠크레스 도안의 섬에서는 헤비 건담이 솔로몬 공방전에 참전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설정이 있었던 이 헤비 건담은 의외로 상품화가 정말로 안 됐던 녀석입니다. 하이그레이드 디오리진 건프라로 나오기 전까지 퍼담을 소체로 하는 MG 한정판으로 딱 한 번 나왔던 게 전부였고 백사십사분의 일로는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었죠. 게다가 하이그레이드로 나온 이 제품조차 한정판으로 나왔으니 짬밥에 비해서 참 인지도가 없는 녀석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프라모델을 보도록 합시다. 한정판답게 박스아트는 흑백입니다. 근데 헤비 건담의 컨셉에 비해서 박스아트가 좀 박력이 없는 것 같습니다. 국지형 건담을 활용한 테스트를 거쳐 개발되었다는 설정이긴 합니다만 국지형에서 재활용된 부품은 아주 적습니다. 대신 디오리진 범용 다리 프레임이 사용됩니다. 이 부품들은 디오리진 짐계열 기체들과 퍼스트 건담에 사용된 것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실드는 일반판 건담 에프에스디와 같은 것이 들어있습니다. 그 외에 대부분의 부품이 신금형으로 무엇보다 이 제품부터 국지형의 고질적인 블레이드 안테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엄청난 양의 테트론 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caution 부분은 여유가 좀 많은 편이지만 주황색 라인 스티커는 모조리 사용되는 것으로 양도 양이지만 붙이는 난이도가 좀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스티커 작업을 싫어하시는 분이라면 붙이다가 열받기 딱 좋습니다. 자, 머리 부분은 무엇보다 블레이드 안테나 문제가 해결된 점이 반갑습니다. 그리고 얼굴 양쪽에 덕트 모양이 특이한 점도 눈에 띄네요. 상체는 헤비건담의 디자인이 잘 살아있습니다. 와플 모양의 가슴 덕트와 백팩에 달려있는 빔 캐논이 특징적이죠. 골반 부품은 심플한 모양으로 전부 닫았을 때 빈 공간이 없는 엠지 이 점 영과 비슷한 모양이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빈틈없이 설계된 스커트를 제일 좋아합니다. 팔 부분은 겉보기에는 무난합니다. 그런데 손목 관절이 뭔가 이상해서 일정 각도에서 지멋대로 고정되네요. 제 거만 그런 건지 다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리 부품은 퍼스트 건담과 같은 프레임을 사용하기 때문에 드디어 국지형의 고정형 앵클 가드에서 벗어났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도 국지형보다는 퍼스트에 가까운 모습이 되었죠. 헤비건담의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는 무기 프레임 런처입니다. 볼륨감 있는 크기에 색분할도 적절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프레임 런처에는 오른팔의 상박을 집어넣은 상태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하면 팔을 전부 펼 수가 없고 구멍의 모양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왼팔에는 장착해 줄 수가 없습니다. 빔 라이플은 드럼통 모양의 배터리가 달려있는 이천구 년 엠에스브이알 버전과 같은 모양입니다. 문제는 이 총을 잡는 손이 오른손만 들어있다는 것인데 프레임 런처도 오른손에만 들려줄 수 있기 때문에 양손의 무기를 들려줄 수가 없습니다. 독특한 모양의 무기입니다만 둘 중 하나만 골라야 한다는 점이 아쉽네요.
그리고 설정상 헤비 건담의 무기인 custom 하이퍼 바주카가 제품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점도 아쉽습니다. 반으로 접을 수 있는 shield는 부품 교환을 통해 왼팔에 장착해줄 수 있습니다. 펼쳤을 때는 괜찮은데 접었을 때는 어떻게 해도 모양이 좀 별로네요. 자, 먹선을 넣고 스티커를 붙여주었습니다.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에 라인 스티커를 붙여야 하는 발목과 상체 부분에는 스티커를 붙이기가 좀 짜증나는데요. 하이그레이드급에서 이 부분을 색분할을 해주는 건 어려웠을 테니까 뭐 어쩔 수 없겠죠. 전체적으로 스티커가 많이 들어가는데 프레임 런처는 크기는 큰데 스티커가 하나도 붙지 않아서 그냥 제 마음대로 스티커를 좀 붙여서 detail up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조준경 부분에도 편광 테이프를 재단해서 붙여봤습니다. 자, 이렇게 헤비 건담이 완성되었습니다. 발매되었던 이천십팔 년을 기준으로 국제형 건담 시리즈가 가지고 있던 문제점들이 모두 해결된 디오리진 첫 번째 건담이었다는 것이 일단 가장 환영할 만한 점이었겠고요. 백사십사분의 일로 발매된 첫 헤비 건담이라는 것도 참 반갑습니다. 이 제품보다 이 년 뒤에 발매된 디오리진 퍼스트 건담과 비교해보아도 꽤 괜찮은 조형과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프레임 런처와 shield가 무거워서 그런지 팔의 고정성이 좋지 않고 프레임 런처를 착용했을 때 팔의 가동성이 저해되는 점, 그리고 백팩에 달린 빔 cannon의 위치가 너무 뒤쪽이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드는 등 약간씩 미묘한 부분들이 있어서 이 녀석의 짬밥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운 건프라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하이그레이드 디오리진 헤비 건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헤비 건담의 rollout 컬러를 살펴보면서 설정상 헤비 건담의 test bed인 건담 에프에스디까지의 설정까지를 역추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는 PLASMITH 요한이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